안녕하세요 보부들입니다 오늘 소개 차량은 벤츠 S63 AMG 쿠페 차량입니다 2017년식으로 약 3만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깔끔한 내외관과 고급스러운 블랙컬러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정식 출고 차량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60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핸들 보시겠습니다. 크루즈 컨트롤과 핸들 리모컨, 헤드시프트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계입판입니다계입판상총 주행거리는 36,713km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입니다. 블랙박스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센터페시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어라운드 뷰입니다. 엔진 스타트 버튼입니다. 루프입니다. 자, 더 보시겠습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